최근 박지현을 집으로 호송한 두 명의 경호원의 신원이 공개되어 네티즌들 사이에서 큰 관심과 궁금증을 일으키고 있다. 지난밤 서울 올림픽공원에서 열린 박지현의 첫 솔로 콘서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서 공연의 열기와 감동이 무대를 넘어서 일상으로 이어졌다. 콘서트가 종료된 직후 관객들과 직접 소통하며 따뜻한 인사를 건넨 박지현의 모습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동시에 그의 안전을 책임졌던 두 명의 경호원의 신원이 공개되면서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궁금증과 관심이 폭발하고 있다. 감동의 무대, 그리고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 박지현은 이번 솔로 데뷔 콘서트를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과 무대 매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평소에는 카메라 앞에 잘 드러나지 않던 그의 진솔한 표정과 무대 위에서 보여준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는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했다. 콘서트가 끝나고도 그는 곧바로 차량에 몸을 실지 않고 무대 뒤편에 모여있던 팬들에게 직접 다가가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약 백 미터에 걸쳐 이어진 팬들과의 짧은 산책은 단순한 인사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눈을 맞추며 손을 흔들고 미소로 답한 그의 모습은 오랜 시간 준비한 무대의 피로를 잊게 할 만큼 따뜻했고, 팬들은 그 순간을 카메라에 담으며 감동의 메시지를 남겼다. 한 관객은 오늘의 박지현은 정말 특별했어요. 무대 위의 열정과 무대 밖의 따뜻한 미소가 하나 되어 우리에게 큰 감동을 주었어요. 라고 소감을 전했고, 에스엔에스에서는 이런 팬 사랑을 받는 이유가 분명하네요. 박지현의 진심이 그대로 전해졌어요. 라는 찬사가 이어졌다. 팬덤의 힘과 네티즌 반응. 이번 솔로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박지현과 팬들이 하나 되는 특별한 경험이었다. 공연 종료 후 팬들은 분주한 무대 뒤편에서부터 시작해 야외로 이어진 길목까지 줄을 서서 그와 마지막 인사를 나누기 위해 발걸음을 맞추었다. 무대를 벗어나 직접 눈을 마주치며 인사를 건네는 모습의 네티즌들은 진정한 팬 서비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오늘 밤 박지현이 보여준 그 따뜻한 마음이 앞으로의 활동에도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라는 댓글들이 쏟아졌고, 해외 팬들 또한 월드투어 해주세요. 박지현의 무대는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글로벌 팬덤의 존재감을 과시했다. 또한 이번 콘서트에서 박지현은 그간 감추어졌던 소통의 진솔함을 드러내며 앞으로 더욱 다양한 음악과 무대를 선보일 것이라는 기대감을 높였다. 오늘의 경험은 시작에 불과하다며 앞으로도 박지현의 음악 세계를 더 깊게 이해할 수 있도록 다양한 시도를 해주길 바란다는 팬들의 기대와 응원이 이어졌다.
경호원 공개, 그리고 그 이면의 의미. 무대의 감동과 열기 속에서도 한 가지 주목할 만한 사건이 발생했다. 바로 콘서트 후 박지현을 집까지 안전하게 호송한 두 명의 경호원의 신상이 공식 발표된 것이다. 이들은 검은색 정장을 깔끔하게 차려입고 박지현의 안전을 위해 끝없는 주의를 기울인 모습이 목격되면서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경호원 신상 공개 소식에 대해 한 네티즌은 이 정도 보안 체계를 갖췄다면 박지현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겠네요. 단순한 경호가 아니라 전문팀에서 나온 경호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고 전했다. 또 다른 네티즌은 혹시 과거 유명 아이돌들의 경호를 맡았던 팀이 아닐까 하는 추측이 듭니다. 이렇게 철저한 보안 시스템이 있다면 앞으로의 활동에 있어서도 더욱 안심할 수 있겠어요. 라는 의견을 남겼다. 경호원들의 신원이 공개되면서 그들이 기존의 박지현과 함께 활동해온 팀인지 아니면 최근 계약을 통해 새롭게 합류한 전문가들인지에 대한 다양한 추측이 나오고 있다. 일부 언론은 소속사 측에 따르면 이번 콘서트 이후 보안 체계가 대폭 강화되었으며 이를 위해 전문 경호팀과 협력 중이라는 내부 정보가 전해지고 있다라고 보도한 바 있다. 이러한 움직임은 박지현의 인기가 점점 더 커지고 있음을 증명하는 동시에 앞으로 있을 무대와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부채질하고 있다. 소속사와 전문가들의 입장. 박지현 소속사 측은 콘서트에 대한 뜨거운 반응에 대해 팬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 덕분에 오늘의 공연이 더욱 빛났으며 경호원 역시 박지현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해주었다며 감사의 뜻을 전했다. 또한 앞으로도 박지현이 보다 다양한 무대에서 팬들과 만날 수 있도록 보안 체계를 지속적으로 강화해 나갈 예정이라고 밝혔다. 경호원들의 신원 공개와 관련해 한 보안 전문가 역시 연예인들의 안전은 그들의 활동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이며 이번 경호원 팀은 단순한 신분 공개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며 박지현과 같이 젊은 아티스트가 국제적인 무대에 서게 될 경우 보안 시스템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게 된다고 전했다. 미래를 향한 새로운 도약. 박지현의 첫 솔로 콘서트는 그의 음악 인생에서 하나의 큰 이정표로 기록될 전망이다. 공연의 시작부터 끝까지 이어진 화려한 퍼포먼스와 직접 팬들과 소통한 따뜻한 모습은 그가 단순한 아이돌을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음을 여실히 보여주었다. 이번 공연을 통해 팬들은 박지현의 다채로운 매력과 무대 장악력을 직접 체험하였고 그에 대한 신뢰와 기대감은 앞으로의 활동에 있어 큰 원동력이 될 것이다. 더불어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박지현의 솔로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이 정도의 무대를 선보였다면 월드 투어도 문제없을 것 같아요 라는 반응과 함께 국제 무대에서 박지현을 만날 날을 손꼽아 기다립니다 라는 메시지가 속속 올라오고 있다.
이러한 글로벌 팬덤의 형성은 앞으로 박지현의 음악 활동이 국내에 머무르지 않고 세계 각지로 확산될 가능성을 보여준다. 소속사 측은 박지현은 앞으로 다양한 장르의 음악과 무대를 통해 팬들과 소통할 계획이며 이를 위해 차기 앨범 및 팬미팅 등 여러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라고 전하며 그의 다채로운 음악적 도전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였다. 팬들 역시 박지현의 다음 앨범 발표가 빨리 오길 바라며 팬미팅에서 그 따뜻한 눈빛을 다시 보고 싶다는 메시지를 보내며 응원의 뜻을 나타냈다. 네티즌들의 뜨거운 관심과 앞으로의 전망. 경호원 신원 공개 사건은 단순한 보안 관련 뉴스를 넘어 박지현의 전반적인 활동에 대한 팬들의 높은 관심을 대변한다. 네티즌들은 경호원 공개를 통해 박지현의 안전과 보안에 대한 신뢰가 한층 강화되었다며 이제 그의 무대뿐 아니라 일상까지도 철저히 보호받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다라고 입을 모았다. 또한 경호원의 전문성이 드러나면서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활약할 때 필요한 지원 체계가 마련되었음을 알 수 있다는 의견도 다수 제기되었다. 한편 이번 사건을 계기로 연예계 보안체계 전반에 대한 관심도 함께 증대되고 있다. 최근 몇 년간 연예인들을 둘러싼 보안 문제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높아지면서 전문 경호팀의 역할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라는 분석도 나왔으며 이는 박지현과 같은 젊은 아티스트들이 더욱 안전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하는 기반이 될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다. 또한 박지현의 콘서트와 보안 강화는 앞으로 진행될 대규모 프로젝트나 해외 진출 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안전한 환경에서 창작 활동을 지속할 수 있다면 아티스트 본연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는 전문가의 말처럼 이번 사건은 박지현뿐만 아니라 연예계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탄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결론, 한 단계 도약하는 박지현의 미래. 박지현은 이번 콘서트를 통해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단단히 굳혔으며 팬들과의 직접 소통을 통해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다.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퍼포먼스와 무대 밖에서 보여준 따뜻한 팬 서비스는 그가 앞으로 걸어갈 길에 큰 응원과 지지를 보내게 만들었다. 동시에 경호원 신원 공개와 같은 보안 강화 소식은 그의 미래 활동에 대한 안전망을 한층 더 공고히 해주는 역할을 하며 네티즌들의 기대감을 한층 증폭시켰다. 박지현의 차기 앨범, 팬미팅, 그리고 국제 무대 진출 계획에 대해 많은 팬들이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지금, 그가 앞으로 선보일 새로운 음악과 무대는 더욱 주목받게 될 것이다. 오늘의 감동은 시작일 뿐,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놀라운 선물을 안겨줄 것이라는 팬들의 응원 속에 박지현은 이미 새로운 도약의 문턱에 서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번 솔로 콘서트와 경호원 신원 공개 사건은 단순한 이벤트를 넘어 박지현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많은 가능성과 기대를 내포하고 있다. 그의 따뜻한 팬 서비스, 철저한 보안 체계, 그리고 무엇보다 진심이 담긴 무대는 앞으로의 활동에서도 큰 자산이 될 것이다. 네티즌과 팬들이 보내는 응원 메시지 속에 박지현의 미래는 무한한 가능성과 함께 더욱 찬란하게 빛날 것으로 전망된다. 결국 박지현의 이번 공연은 음악적 도약과 함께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안전한 환경 구축이라는 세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은 셈이다. 그의 밝은 미소와 진솔한 인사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했고, 전문 경호팀의 존재는 앞으로의 도전에 있어서 든든한 지원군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앞으로도 박지현의 무대에서 펼쳐질 새로운 이야기들이 기대되며 그의 음악 여정에 수많은 팬들이 함께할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 이처럼 박지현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 자신만의 음악 세계와 팬들에 대한 깊은 사랑, 그리고 철저한 보안 시스템을 통해 새로운 시대의 아티스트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다. 앞으로 그의 행보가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그와 함께할 경호원들의 활약상이 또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낼지 모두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